엑, 에크, 네, 엑, 에크, 다, 엑, 에크, 여, 엑, 에크, 일곱, 엑, 에크, 허들, 엑, 에크, 하우, 엑, 에크, 커. 다음 안에서 밖으로 시작. 엑, 에크, 헤, 크, 헤, 에크, 헤, 크, 헤, 에크, 헤, 헤, 에크, 헤, 크, 헤, 에크, 하, 크, 헤, 에크, 허, 이크, 헤, 에크, 힐, 크, 헤, 에크, 헐, 이크, 헤, 에크, 하, 이크, 헤, 에크, 헤, 에크, 헤, 크. 손발 털고, 아, 정신, 전화도 오고 정신이 없네요. 턱차기 시작. 헤, 에크, 헤, 이크, 헤, 헤, 에크, 헐, 이크, 헤, 헤, 에크, 셋, 이크, 헤, 헤, 에크, 넷, 이크, 헤, 헤, 에크, 털, 이크, 헤, 헤, 에크, 혀, 이크, 헤, 헤, 에크, 헬, 이크, 헤, 헤, 에크, 헐, 이크, 헤, 헤, 에크, 하, 이크, 헤, 헤, 에크, 아자, 엑, 훈밟기, 엑, 에크, 하, 엑, 에크, 훌, 엑, 에크, 세, 엑, 에크, 네, 엑, 에크, 다, 엑, 에크, 여, 엑, 에크, 힐, 엑, 에크, 털, 엑, 에크, 하, 엑, 에크, 아랫배 차기, 어여, 이크, 엑, 에크, 헤, 이크, 에, 에크, 헤, 이크, 세, 에크, 헤, 이크, 네, 에크, 헤, 이크, 다, 에크, 헤, 이크, 어, 에크, 헤, 이크, 일곱, 에크, 헤, 이크, 둘, 에크, 헤, 이크, 아홉, 에크, 헤, 엑, 훈밟기, 엑, 엑, 아, 엑, 에크, 훌, 엑, 에크, 세, 엑, 에크, 네, 다, 엑, 에크, 효, 엑, 에크, 힐, 엑, 에크, 털, 엑, 에크, 하, 엑, 에크, 곁, 차기, 곁, 우와, 엑, 엑, 에크, 곁, 우와, 엑, 엑, 에크, 곁, 에크, 세, 엑, 에크, 곁, 에크, 네, 엑, 에크, 곁, 에크, 다, 엑, 에크, 곁, 에크, 여, 에크, 곁, 이크, 일곱, 에크, 곁, 이크, 둘, 에크, 곁, 이크, 아홉, 에크, 곁, 에크, 품밟기, 에크, 에크, 하, 에크, 에크, 헐, 에크, 에크, 세, 에크, 에크, 네, 에크, 에크, 다, 에크, 에크, 요, 에크, 에크, 힐, 에크, 에크, 둘, 에크, 에크, 하, 에크, 에크, 발, 따기, 앗, 에크, 에크, 앗, 이크, 에크, 에크, 핫, 이크, 세, 에크, 에크, 핫, 이크, 네, 에크, 에크, 핫, 이크, 다, 에크, 에크, 핫, 이크, 여, 에크, 에크, 핫, 이크, 일곱, 에크, 에크, 핫, 이크, 둘, 에크, 에크, 핫, 이크, 아홉, 에크, 에크, 하자, 에크, 품밟기, 에크, 에크, 하, 에크, 에크, 헐, 에크, 에크, 세, 에크, 에크, 네, 에크, 에크, 다, 에크, 에크, 요, 에크, 에크, 힐, 에크, 에크, 둘, 에크, 에크, 하, 에크, 에크, 밥발 따기, 얼, 이크, 에크, 에크, 얼, 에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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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 이크, 세, 에크, 에크, 얼, 이크, 네, 에크, 에크, 얼, 이크, 다, 에크, 에크, 얼, 이크, 여, 에크, 에크, 얼, 이크, 일곱, 에크, 에크, 얼, 이크, 둘, 에크, 에크, 얼, 이크, 아홉, 에크, 에크, 하자, 에크, 품밟기, 에크, 에크, 하, 에크, 에크, 헐, 에크, 에크, 세, 에크, 에크, 네, 에크, 에크, 하, 에크, 에크, 여, 일, 헷, 에크, 둘, 에크, 에크, 하, 에크, 에크, 정면으로 덜어짓기, 으, 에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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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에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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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에크, 세, 에크, 에크, 헐, 에크, 네, 에크, 에크, 헐, 에크, 다, 에크, 에크, 헐, 에크, 여, 에크, 에크, 헐, 에크, 일곱, 에크, 에크, 헐, 에크, 을, 을, 에크, 헬, 이크, 아홉, 을, 에크, 헤, 엑, 품밟기, 헷, 엑, 아, 을, 엑, 헬, 엑, 엑, 세, 헷, 에크, 네, 엑, 에크, 다, 엑, 에크, 요, 엑, 에크, 헬, 엑, 에크, 덜, 엑, 에크, 하, 엑, 에크, 가로 지르기, 헷, 에크, 엑, 엑, 에크, 헬, 이크, 엑, 엑, 에크, 헷, 이크, 엑, 엑, 에크, 넷, 이크, 엑, 엑, 에크, 다, 이크, 엑, 엑, 에크, 혀, 이크, 엑, 엑, 에크, 헷, 이크, 엑, 엑, 에크, 덜, 이크, 엑, 엑, 에크, 하, 이크, 엑, 엑, 에크, 허, 엑, 에크, 엑, 엑, 에크, 아자, 엑, 품밟기, 엑, 엑, 아, 엑, 에크, 헐, 엑, 엑, 해, 엑, 에크, 네, 아, 엑, 에크, 호, 엑, 에크, 헬, 엑, 에크, 덜, 엑, 에크, 하, 엑, 에크, 커. 손발 틀고 땀나죠? 자, 둘러차기, 두름치기 시작. 엑, 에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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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 엑, 에크, 헷, 이크, 엑, 엑, 에크, 셋, 이크, 엑, 엑, 에크, 넷, 이크, 엑, 엑, 에크, 다, 이크, 엑, 엑, 에크, 혀, 이크, 엑, 엑, 에크, 헬, 이크, 엑, 엑, 에크, 둘, 이크, 엑, 엑, 에크, 하, 이크, 엑, 엑, 에크, 헬, 이크, 엑, 엑, 에크, 하, 엑, 품밟기, 엑, 엑, 하, 엑, 엑, 얼, 엑, 엑, 세, 엑, 에크, 네, 엑, 에크, 다, 엑, 에크, 요, 엑, 에크, 헬, 엑, 에크, 덜, 엑, 에크, 하, 엑, 에크, 헬, 커. 다 주먹 지르기 시작. One, two, 하나, one, two, 둘, one, two, 셋, one, two, 넷, one, two, 다섯, one, two, 여섯, one, two, 일곱, one, two, 여덟, one, two, 아홉, one, two, 열. 와다다다다 와다다다 다다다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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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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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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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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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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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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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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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 아, 아, 하, 아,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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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아자. 잘하시네요. 온몸이 잘, 잘 움직이네요. 아침에 시작. 아, 아침에 우는 새, 배가 고파서 배가 고파 우, 저녁에 우는 새는 저녁에 님 그리워서 님이 그리워 너영 나영 어영 나 둘이 동실 놀고요. 둘이 둥실 노 낮에 낮에나 낮에 낮에 밤 참사랑이로구나 참사랑이로군. 한라산 올라갈 때 한라산 누이 동생 하더니 누이 동생 하 백록담 내려올 때 백록담 내 신랑각시가 되었네. 신랑각시가 되었네. 너영 나영 너영 나하 둘이 동실 놀고요. 둘이 두실 너 낮에 낮에나 낮에 낮에나 밤에 참사랑이로구나 참사랑이로군. 이크에크 엑 에크 엑 에크 엑 커. 자, 제법 운동이 됐죠. 자, 그러면 첫 번째 홀세림 첫 단을 해보겠습니다. 뒤돌아서 할게요. 스끄라 섰다 커 이크 에크 걸어서 치고 걸어서 치고 뒤로 익 에크 액 익 에크 잡아서 바짝 잡아서 바짝 뒤로 헷 액 에크 엑 액 에크 잡아서 무릎 잡아서 무릎 뒤로 헷 액 에크 헷 액 낚시거리 헷 에크 헷 품주고 해치고 깎고 밀고. 바로 인버가 좀 잘못됐는데 다시 한 번 더요. 스끄라 섰다 커 헷 액 에크 걸어서 치고 걸어서 치고 뒤로 액 에크 헷 액 에크 잡아서 바짝 잡아서 바짝 뒤로 액 에크 헷 액, 액, 잡아서 무릎, 잡아서 무릎 뒤로 핵, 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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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 안짱거리 칼제비, 안짱거리 칼제비 뒤로 핵, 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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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 낚시거리 액, 액, 핵. 품주고 해치고 깎고 들어가면서 밀고 바로. 자, 손발 틀고 뭐 택견을 잘하는 뭐 아무리 뭐 달리기를 잘하고 해도 몸 건강하고 안 아프고 자기 생활하는데 몸이 잘 뒷받침해 줄 수 있으면 그게 최고입니다. 남한테 보여줄 것 아니고 내 몸 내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